푸르지오.
안녕하십니까. 운정신도시 푸르지오 파르세나에서 공사를 담당하고 있는 박희규 차장입니다. 만나뵙게 되어 반갑습니다. 예, 운정신도시 푸르지오 파르세나의 준공 예정일은 이천이십이 년 팔월 말 예정이며, 입주 예정자분들께서는 칠월 초에 진행되는 내 집 방문의 날 행사 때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예, 현재 공정률은 이천이십이 년 삼월 말 기준 약 팔십팔 퍼센트이며, 현재 세대 내부 마감공사의 경우는 가구공사, 도배공사, 마루공사가 진행 중이고, 세대 외부 마감공사는 외부 도장공사, 그리고 지하주차장 바닥공사, 그리고 조경공사가 한창 진행 중입니다. 예, 우리 단지를 대표하는 한 단어는 이야기라고 할 수 있습니다. 어, 우리 단지 명인 파르세나라는 것과 좀 연관이 있는데요. 이야기라는 뜻을 가진, 어, 이태리어인 파를라레와 그리고 무대 장면이라는 뜻을 가진 셰나의 합성어로서 삶의 주인공이 되어, 어, 이야기를 하는 장소라는 의미를 담고 있습니다. 예, 우리 단지는 모든 연령대 다양한 구성원의 가족들에게 모두 만족스러운 단지라고 생각을 합니다. 단지 오백 미터 내에 유치원, 초등학교, 중학교, 고등학교가 모두 예정되어 있고, 또한 인근의 대형마트, 쇼핑 아울렛, 그리고 파주 출판단지 등이 있어 쇼핑 문화시설을 즐기실 수 있으며, 어, 단지 옆으로 예정되어 있는 의료시설 또한 입주 예정자분들의, 어, 편리한 생활을 누리실 수 있도록 도울 것이라고 생각됩니다. 우리 단지가 위치한 파주 운정 삼 택지지구의 장점 중에 하나는 지티엑스 에이 운정역이 예정되어 있다는 것인데요. 단지에서는 운정역까지 차량으로 오 분이 소요될 것으로 예상되고, 어, 해당 역을 이용해서는 서울까지 빠른 접근이 가능합니다. 또한 삼 호선 연장이 예정되어 있고, 서울 문산 고속도로, 자유로, 제이자유로, 경의중앙선 등 다양한 교통망 속에 우리 단지는 속해 있습니다. 사계절 푸른 자연과 함께 할 수 있는 친환경 단지입니다. 조경 면적은 약 사만 제곱미터로서 전체 대지 면적의 사십육 퍼센트입니다. 중앙광장, 다양한 수종의 가로수길, 그리고 휴게와 놀이 운동을 함께 할 수 있는 복합공간, 그리고 돌과 물의 정원으로 불리는 작가 정원까지 다양한 조경시설물들을 계획하였습니다.
친환경 아파트 브랜드인 푸르지오에서 삶의 주인공이 되는 생활을 누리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렇게 하기 위해서 고객과 함께 가치를 실현하는 대우건설이 최고의 품질로서 입주 예정자분들의 성원에 보답하도록 하겠습니다.